서민형 안심전환 대출.
대출을 갈아타고 싶은데 여기도 안 되고 저기도 안 되고 불안정한 변동금리 대출 대신 안정적인 고정금리 대출로 갈아탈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이번에 대출 잔액 이내에서 주택가격의 70%, 최대 5억 원까지 대출을 갈아탈 수 있는 서민형 안심전환대출이 나왔어요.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을 보유 중이고 9억 원 이하의 주택을 한 채만 보유 중이면서 부부 합산 소득이 8,500만 원 이내라면 최대 5억 원 한도의 고정금리로 대환 오케이.
그런데 고정금리로 바뀌면 지금보다 금리가 올라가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금리는 최저 1%대로 만기까지 고정금리가 적용되고 신혼부부, 다자녀 등 우대 요건에 해당되면 추가로 금리 우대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와, 그런데 어떻게 신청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공사 Hompage 또는 앱을 통해서 대출 신청하거나 은행을 직접 방문해서 신청 가능해요. 먼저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서민형 안심전환대출 신청을 클릭! 공인인증서를 통해 로그인을 해주세요. 그 다음 개인정보 제공과 스크래핑 서비스에 동의하고 대출에 필요한 서류를 스크래핑으로 제출하면 제출할 서류가 확 줄어요. 대출 신청은 먼저 현재 대출받은 담보주택의 기본 정보와 시세 정보 등을 입력하고 다음 클릭. 그 다음 신청자의 인적사항과 소득 정보, 부채 정보를 빠짐없이 적어주고 다음 클릭. 대출 조건, 대출을 받을 은행을 입력하고 대출 가능 금액을 확인한 후에 다음 클릭. 신청했던 정보가 맞는지 다시 체크해 본 후 문제가 없다면 다음 클릭. 마지막으로 안내사항을 꼭 읽어보고 신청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대출 신청이 완료됩니다. 대출 신청이 끝나고 심사 대상자에 선정된 경우 콜센터에서 전화가 올 거예요. 전화 상담 후 대출 심사가 시작되고 심사가 끝나면 대출 심사 완료됐다는 문자가 옵니다. 그러면 대출 신청할 때 선택했던 은행에 가서 대출 약정서와 근저당권 설정계약서 작성 후 대출금을 받으면 대출 갈아타기 성공! 어때요? 간단하죠?
야호! 이제 대출이자 오를 걱정 덜었어요.
이것만 꼭 기억해 주세요. 부부 합산 연소득 8,500만 원. 주택은 9억 원 이내 한 채만 보유. 대출 잔액 이내에서 최대 5억 원까지. 대출금리는 1%대 고정금리. 서민형 안심전환 대출.